안녕하세요. 이노겸입니다. 제 목소리가 조금 허스키하죠? 좀 잠겼습니다. 아, 조금 지난주에 좀 과로를 하고 그 다음에 뭐 강의도 많이 하고 이랬더니 목이 조금 약간 쉬었습니다. 좀 이해해 주시길 바라고요. 자, 이번에는 여경이 남친으로부터 삼백만 원 상당의 명품, 명품백을 선물 받으면 처벌이 될까요? 안 될까요? 영란법 위반이 될까요? 안 될까요? 뭐 이런 주제와 더불어서 다른 관련된 사례 중심으로 살펴본 영란법 위반일까 아닐까, 이런 주제를 한번 다뤄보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영란법 위반에 대한 어떤 개괄적인 상황을 설명했죠. 영란법이 우리 사회에 미친 영향, 경찰에 미친 영향을 한번 살펴봤는데 그때 몇 개의 조문을 살펴봤습니다. 이번에는 조금 더 구체적으로 사례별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여러분 들었을 때 어, 여경이 공무원이죠. 남자친구로부터 삼백만 원 상당의 명품백을 선물 받았다. 아, 영란법 위반일 것 같아요. 특히 청탁금지법 영란법 팔 조 일 항 위반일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여러 적혀있죠. 공직자 등은 직무 관련 여부 및 기부 후원 증여 등 그 명목에 관계없이 동일인으로부터 일 회 백만 원 또는 매 회계연도에 삼백만 원을 초과하는 뭘 받으면 안 된다. 자, 공직자, 여경 공직자죠. 명목에 관계없습니다. 동일인, 남친이 동일인이잖아. 일 회에 백만 원, 삼백만 원이니까. 이거 딱 걸리죠. 야, 팔 조 일 항 위반이다, 이거. 어, 이럴 것 같아요. 팔 조 일 항 위반으로 받으면 안 될 것 같습니다. 딱 팔 조 일 항 위반일 것 같다는 생각이 딱 드는데, 정말 이게 영란법 위반이라면 뭔가 이상하지 않나요? 그렇죠? 뭐든지 간에 명목에 관계없이. 그렇다면 만일에 시아버지 될 사람은, 그 여경이 시아버지 될 사람이 여경이 너무 이뻐서 착해서 삼천만 원짜리 자동차를 한 대 사가지고 예비 며느리에게 준 것도 이것도 처벌이 되겠죠. 여경이 공직자인데 시아버지 될 사람 동일인부터 백만 원 초과된 걸 받았으니까 이 처벌이 안 됩니까? 똑같은 팔 조 일 항 위반으로? 그런데 이거 처벌한다 하면, 아, 이거 뭐 우리 사회가 이상한 사회 같습니다. 말도 안 되는 얘기죠. 근데 법을 보면 위반될 것 같고 상식으로 봐가지고는 처벌 안 될 것 같아요. 그렇지 않나요, 여러분? 어떻습니까? 만약 이거 처벌된다 하면 우리 사회는 정상사회일까요? 비정상사회일까요? 제가 볼 땐 비정상이죠. 그러면 형사처벌 대상이 안 될 것 같은데 도대체 영란법의 어느 규정에 의해서 처벌이 안 될 것인지 그거 알아야겠죠. 지난 시간에 제가, 제가 그 설명 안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거 제가 얘기하는 겁니다. 자, 오늘 여러분이 알아야 될 거는 바로 핵심 이겁니다. 영란법 팔 조 삼 항의 팔 호입니다. 팔 조 삼 항의 팔 호.
여기에 뭐라고 적혔냐면 그 밖에 다른 법령 기준 또는 사회상규에 따라 허용되는 금품 등, 요겁니다. 사회상규에 따라 허용되는 금품 등, 요거는 사, 팔 조의 사망은 영란법 적용 대상이 아닌 겁니다. 받아도 되는 걸 말해요. 법 위반이 아니에요. 자, 그러니까 팔 호, 일 호부터 팔 호는 법 위반이 아니기 때문에 받아도 되는 건데 사회상규에 따라 허용되는 금품으로 봐야 된다는 거죠. 아, 시아버지가 며느리한테, 예비 며느리한테 차 사준다, 명품백 사준다, 남친이 뭘 사준다, 이거 사회상규에서 허용되는 거죠. 당연한 거 아니에요? 상식입니다. 순리입니다. 우리 사회의 오랜, 오래된 보편적 관습이죠. 미풍양속입니다. 그래서 이 팔 조의 사망의 팔 호를 김영란 씨가 만들어가지고 우리 사회의 최소한의 인정이나 미풍양속은 보존해야 된다, 보호해야 된다, 그런 차원에서 이 규정을 만들어 놓은 거예요. 법에도 인정이 있다고 했죠. 좋은 미풍양속은 아무리 투명한 공직사회를 조성해야 한다 하더라도 살려야겠죠. 그래서 이 규정을 만들어 놓은 거예요. 미풍양속을 살, 살려야 될 규정, 미풍양속을 보호하기 위한 규정을 만들어 놓은 겁니다. 팔 조의 사망의 팔 호. 자, 그래서 이 팔 호에 따라서 명품백을 받아도 관계없다. 시아버지한테 예비 며느리가 받아도 관계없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렇다면 이것은 위법일까? 합법일까? 영란법 위반일까? 아닐까? 이 문제입니다. 일 번. 스승의 날에 학생이 선생님에게 드리는 카네이션 한 송이. 자, 이거 학생과 선생은 직무관계입니다. 선생님이 뭐 어떤 성적 같은 걸 점수 잘 줄 수도 있고 못 줄 수도 있죠. 직무 관련자이기 때문에 원래는 일체의 금품을 받아서는 안 됩니다. 팔 조의 이 항에 위반됩니다. 그래서 안 되는데, 안 되는데 이거는 될까요? 안 될까요? 직무 관련자이기 때문에 일체의 백만 원 이하의 금품을 받아서 안 되는데, 그러면 카네이션 한 송이도, 한 송이도 안 되느냐? 최초에 이 영란법이 처음 나왔을 때 국민권익위원회에서 이 법을 해석하는 주관부서였는데 이것도 영란법 위반이라고 해석을 했습니다만은 지금은 태도를 바꿨습니다. 요거는, 요거는 방금 봤던 사회상규에 따라 허용되는 금품이다. 왜? 카네이션 한 송이 너무 작은 금액이잖아요. 이것까지 처벌하는 것을 영란법은 어, 원하지 않는다는 거죠. 김영란 씨가 이까지 처벌하려고 영란법 만든 게 아니라는 뜻입니다. 이거는 우리 사회의 인정이고 최소한의 도덕이고 어, 최소한의 미풍양속이죠. 그래서 팔 조 사망의 팔 호에 해당되기 때문에 괜찮다는 겁니다. 두 번째입니다. 지나가는 시민이 고생한다면서 지구대 경찰관에게 또는 교통경찰관에게 뭐 아이스크림 하나, 음료수 한두 개, 뭐 빵 몇 개를 사다가 줬다. 이거 직무 관련성 있나요? 지나가는 시민 경찰관 직무 관련성 없습니다. 대가성 더욱더 없죠.
자, 그렇다면 이거는 받아도 무관하겠죠? 이것 바로 미풍양속 아닙니까? 인정이죠. 앞에 봤던 팔 조의 삼 항의 팔 호에 해당되기 때문에 받아도 무방하다는 뜻입니다. 인정이다. 삼 번 보겠습니다. 명절에 불특정 시민이 파출소에 과일 한 상자 사만 원 상당을 가져왔다. 불특정 시민이고 명절입니다. 파출소에 특정인을 겨냥해서 갖고 온 게 아니고 파출소에 근무하는 직원들이 그냥 일 년 동안 수고했다고 갖고 온 거예요. 자, 이거는 자, 불특정 시민이니까 파출소하고 직무관련성 없습니다. 대가성 없습니다. 그럼 팔 조 이 항에 해당되는 위반사항이 될까요? 자, 볼까요? 공직자 등은 직무와 관련하여 대가성 여부를 불문하고 일 항에서 정한 금액 이하의 금품을 받거나 요구 약속하지 않는다. 직무와 관련하여 돼 있죠? 명절에 갖고 온 거 직무 관련성이 없어요. 그럼 팔 조 이 항은 적용될 여지가 없습니다. 그럼 팔 조 삼 항의 이 호, 요거는 적용될 여지가 있나 볼까요? 원활한 직무수행 사교 의뢰 부조 목적으로 제공되는 음식물 경조사비 선물 등으로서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가액 범위 안에 금품. 자, 주민이 명절 때 사과 한 상자 사만 원 상자를, 사만 원 상자를 갖고 왔다. 이거는 제가 볼 때 사교나 의뢰나 부조 목적으로 제공되는 선물의 범위 안에 들 수 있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보여집니다. 선물도 오만 원 이하는 되죠. 농수산물은 십만 원 이하지만 사과 사만 원 상당이잖아요. 명절 때 주민이 갖고 왔으면 어떤 대가성이라든가 직무관계성이 없어요. 그냥 수고해서 그냥 갖고 온 거야. 하나 동안 수고했다고. 그거를 거절하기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사교 의뢰 부조 목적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렇다면, 그렇다면 요거는 영란법 위반이 아닐 가능성이 높습니다. 팔 조 삼 항의 이 호에 따라서 또는, 또는, 또는 팔 조 삼 항의 바로 아까 사회상규에 따라 허용되는 금품으로 해석할 여지도 존재합니다. 요거든, 요거든. 그렇죠? 자, 이 정도 일단 정리해두고 사 번 보겠습니다. 치매에 걸린 할머니를 파출소 직원들이 밤새 고생 끝에 찾아줬다고 그 가족이 감사 표시로 떡 한 대를 갖고 왔다. 또는 음료수 한 박스를 갖고 왔다. 이거 한 삼만 원 상당을 갖고 왔다 칩시다. 자, 이게 직무 관련성이 있나요? 치매와 치매 할머니 찾은 거하고 파출소 직원들하고 어떻게 보면 직무 관련성이 있어요. 치매에 걸린 할머니를 찾은 건 파출소 직원들의 임무죠. 자기 일이에요. 직무 관련성이 어쩌면 있지만 이거는 어쩌면 이 뭐 떡을 한 대를 받기 위해서 한 게 아니고 열심히 일해주다 보니까 그냥 정말로 고마워서 갖고 온 거죠. 직무 관련성이 있어 보이긴 하지만 감사 표시로 정말 인정으로 갖고 왔단 말이에요. 이거를 거절하는 건 참말로 인정물이 없는 짓같이 보입니다.
과거에 이런 거, 이런 거 다 보편적으로 다 받아서 직원들끼리 나눠 먹고 그랬습니다. 한 이십 년, 삼십 년 전에, 또 십 년 전에도 그랬어요. 자, 그런데 이거를 안 받는다. 참 가져온 가족이 무한할 것 같아요. 그렇죠? 그리고 정말 감사하면 표지로 갖고 왔는데 이까지 받지 말라고 김영란 씨가 이 법을 만들었겠는가? 이래 생각을 한번 해본다면 여기 해당될 팔 조 삼 항 이 호 사교 의뢰 부조 목적으로 제공되는 일정한 선물, 일정 가액의 선물로 볼 여지가 존재하기도 합니다. 직무관련성이 있어 보이지만 정말 미리 어떤 뭐 선물을 받고 사던 것이 아니고 열심히 찾아주다 보니까 고마워서 갖고 온 것이죠. 어찌 보면 직무관련성이 없다고도 볼 수 있어요. 또는 사망의 팔 호 사회상규에 따라 허용되는 금품으로 해석, 해석될 여지도 존재한다는 거죠. 자, 그러면 삼 번, 사 번은, 삼 번, 사 번은 팔 조 삼 항의 이 호에 적용될 여지도 있고 팔 조 삼 항의 팔 호, 이 호 또는 팔 호에 적용될 여지가 있습니다만은 현실적으로 지금 지구대나 파출소에 가면 프래카드를 붙여가지고 우리는 어, 시민들이 가져온 어떠한 금품도 받지 않습니다 하고 써붙여놨습니다. 실제로는 영란법 위반이 안 될 가능성이 매우 높지만, 높지만 에, 공직사회의 투명성을 높이기 위해서 경찰에서 그렇게 캐치프레이즈를 걸고 현수막을 붙이고 노력하고 있으니까 만일에 이런 것이 질문에 나온다면 제가 생각할 때는 팔 조 삼 항 이 호 또는 팔 호에 해당돼서 영란법 위반이 아니라고 저는 해석이 됩니다만은 어, 지금 공직사회의 투명성, 국가의 투명성을 굉장히 강조하고 있기 때문에 가능하면 이 과일은 시민에게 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끝까지, 끝까지, 어, 가져가지 않겠다고 하면 그 시민들 들어오라고 해서 그 시민하고 같이 과일을 나눠먹고 상급자의 지침을 받아서 처리하는 것이 저는 옳다고 생각합니다. 이 정도의 답이 제가 볼 때는 가장 좋은 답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아시겠죠? 자, 오 번 보겠습니다. 고소인 또는 피고소인이 갖고 온 박카스 한 박스, 이거는 직무 관련자이기 때문에 받으면 안 됩니다. 영란법 위반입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오늘은 팔 조 어, 일 항, 이 항, 삼 항, 이 호, 팔 호 꼭 암기해 두시기 바랍니다. 수고했습니다.